아. 어, 엄마, 왜?
너, 너 뭐 하고 있니? 뭐 하고 있길래 집주인한테 월세 언제 줄 거냐는 연락이 나한테까지 와. 너 설마 아직도 주식하니?
아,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야!
아, 아휴, 아휴. 아휴. 나는 하루 종일 글 써서 입에 겨우 풀칠하는데, 씨. 이런 애들은 꼴랑 인스타 하나 한다고 돈 진짜 쉽게 버네. 아휴. 인스타그램 서로 뒤바뀐 거야?
계정이 서로 뒤바뀐 거야.
I can feel my body cold against the concrete, that I can't seem to get enough. My mind is fixed on what it wants. I just let you beat me. Looks can be deceiving. Let you get the best of me. In bed with my worst enemy. This is a no-go. I just can't take hold. This is a danger zone. Back up and get me home.
몸 진짜 미쳤습니다.
와, 저도 운동하고 싶어져요.
This is
뭐야, 시끄럽게. 응? 어? 팔로워 오십만 명? 이상하다. 나 인스타 쓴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잠잠하지? 평소 같으면 댓글 한 오십 개는 달릴 텐데. 어? 이거 내 아이디 아닌 것 같은데?
들어봐. 저번에 휴대폰 알림이 엄청 울리길래 내가 켜서 확인해봤거든? 내가 켜서 확인해봤는데 내 인스타 계정이 다른 사람 계정이랑 바뀌어가지고 팔로워가 오십만 명이나 되더라? 그래가지고 하루에 수도 없이 알림이 울리는데 아, 시끄러워서 짜증나 죽겠어, 나.
헐, 진짜? 야, 난 오히려 부러운데? 난 지금 한 팔로우 삼백 명밖에 안 되는데 팔로우 올리는 게 그렇게 어렵더라. 아, 아무리 글을 올려도 한 달에 열 명 늘까 말까야.
진짜. 근데 팔로워 오십만 명이면은 협찬이나 광고 같은 것도 많이 받지 않아? 그걸로 돈 엄청 많이 번다던데.
그래? 그 얼마나 버는데?
오십만 명이면 한 건에 오백 정도 하겠네.
야, 이거 진짜 기회다. 이참에 한번 인플루언서나 한번 해봐.
야, 내가 무슨 인플루언서냐? 나 하루 종일 글밖에 안 쓰는데.
야, 요즘 개나 소나 다 인플루언서에 너라고 못할 게 뭐 있어.
오백이라잖아, 오백. 요즘 오백 벌기 어디 쉬워? 그 작은 인스타그램에 글이나 사진만 쓰면은 돈 쉽게 번다던데 그만큼 꿀직업이 어딨냐?
한 건에 오백만 원.
아니, 아무리 찾아도 내 계정이 안 보인다니까.
이거 이거 네가 하도 헬창처럼 지내니까 신이 적당히 좀 하라고.
스토리랑 피드 안 올리면 사람들이 걱정할 텐데 어떡하지?
음, 그냥 이참에 인스타 쉬고 어디 공기 좋은 데 가서 쉬면서 숨 좀 돌려. 안 그래도 매일 바쁘게 지내느라 부모님도 최근에 못 뵀다며. 오랜만에 본가 가서 부모님 좀 뵙고 오던가.
그치. 알겠다, thank you. 나중에 시간 되면 보자. 내가 밥 살게.
음.
어.
원래 계정주는 운동하면서 몸사진 찍어 올리던 사람인 것 같네. 나도 운동을 좀 해야 되나? 하, 지금 상태로 도저히 무리야. 집 주변 헬스장이나 알아봐야겠다. 여기가 괜찮아 보이네. 아, 네, 거기 헬스보이집 여의도점 맞나요? 그 혹시 삼 개월 등록은 얼마나 하나요?
삼 개월이면 원래 삼십인데 지금 현금가로 등록하시면 이십오로 이벤트 중이세요. 혹시 헬스 처음이세요?
아, 네, 처음이에요.
처음이시면 피티까지 같이 받으시는 게 좋은데 마침 저희 피티도 이십 회에 백이십으로 이벤트하고 있거든요.
백이십이요?
네, 그렇게 비싼 가격 아니고 보통 이 정도 해요. 운동 처음이신 분들은 다들 피티 등록해서 시작하세요.
아, 그러면 조금 더 고민해보고 연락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운동은 무슨 피티 등록할 돈도 없는데.
야, 그래서 어떻게 됐냐? 인플루언서 해보기로 결정한 거야?
못할 듯. 운동 배우는 데만 백이십이래.
헐, 백이십? 왜 이리 비싸?
그니까 난 그럴 돈 없다.
음, 근데 굳이 배울 필요 없지 않아?
무슨 말이야?
아니, 구글에 검색하면 몸 좋은 사람들 사진 많이 나오잖아. 얼굴 좀 가리고 올리면 안 되나?
맞네, 그런 방법이 있네.
근데 그러다가 나중에 도용인 거 들키면 어떡함?
에이, 절대 안 들키지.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사진이 얼마나 많은데.
너가 헬스장에서 백이십 내고 피티 받아서 몸 키우는 것보단 훨씬 효율적일 듯?
아. 어디 보자. 태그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얼굴도 안 나왔고 이 정도면 되겠지? 완벽해. 야, 이게 인플루언서구나.
전 언제쯤 본효님 따라갈까요?
운동 그만두신 줄
너무 몸이
그동안 왜 안
알았어요.
좋으시네요.
오셨어요?
사진 너무 잘 나왔어요.
네. 자극 받아갑니다.
뭐야, 아무도 내가 구본효가 아닌지 모르네?
그냥 구글링에서 사진 좀 갖다가 붙인 다음에 태그만 여러 개 달면 끝이잖아. 이렇게 해서 돈을 번다니 진짜 꿀인데?
그래, 요즘 내가 주위 사람도 잘 못 챙기고 나를 좀 돌아볼 시간이 좀 적었던 것 같아. 어, 이런 것들을 다 챙기면서 좀 생산적인 활동이 없을까? 어, 그래, 책을 한번 써볼까? 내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할 시절에 있었던 일들을 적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 이 얘기를 적고 인플루언서가 되기까지의 과정과 조언도 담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바지 정보 궁금해요.
오늘 루틴은 뭐였는지 궁금해요.
댓글 달아주는 것도 일이네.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나저나 이 협찬들은 뭘까? 연락을 해볼까? 아니야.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어? 젝시믹스? 여기서 왜 연락을 보내는 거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포츠 용품 브랜드 젝시믹스입니다. 광고료는 오백만 원이며 제품 광고를 요청드리고 싶어 연락드리게 되었습니다.
오, 오백? 아니, 사진 하나 찍어서 올리는데 오백을 준다고? 아니, 당연히 해야지. 어, 잠만. 근데 팔로워 수에 따라 광고비가 달라진다고 했나? 팔로워 구매? 이건 뭐지?
본요님 계정 본요님 믿고 삽니다.
요즘에 너무 광고글만 올리시는 것 같아요.
얼굴 사진도 좀 올려주세요.
지들이 돈 줄 것도 아니면서 이래라 저래라 말이 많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포츠 식품 브랜드 마이프로틴입니다. 광고료는 이백만 원이고 저희가.
아, 이거네. 아니, 그냥 광고가 아닌 것처럼 올리면 되는 거잖아. 아, 왜 이 생각을 못했지?
본요님을
이건
이거 여자가
인스타그램
뒷광고
먹기에도
초대해서
아닌가요?
괜찮은가요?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광고면 광고라 쓰세요.
아니, 광고처럼 올리면 그렇게 짜증내면서 뭐라는 거야?
팔로워 샀네.
언젠가부터 사람 팔로워 갑자기 늘지 않은 것 같아.
진짜 그냥 사기꾼이네.
아, 제발 그만!
이 사람 본요님 아니에요. 다른 사람임. 본요님 해킹 당하신 듯.
다시 돌아올 생각 하지도 마라.
계정 돌려놔라 이 사기꾼아.
사진 도용해, 해킹해, 뒷광고해. 그냥 범죄자 아님?
뒷광고한 사람들 다 사과하던데 본요님은 사과 안 하시나요?
음, 아, 하나라도 연락 왔으면 좋겠다.
아, 아이디어가 떠올라라 좀. 잠깐, 구본효 작가?
인플루언서로서의 고충과 현실적인 조언을 담은 책, 야, 너도 인플루언서 될 수 있어가 지난 오월 발간되었다.
이 사람 원래 계정주 아니야?
이 책에서 구본효 작가는 헬스 인플루언서로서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과 자신의 성장 스토리를 담백한 문체로 풀어나간다. 구본효 작가는 이번 칠월 말에 자신의 사인회를 교보문고 영등포점 A 이벤트홀에서 열 계획이다.
이 사람 인플루언서 그만두고도 또 성공한 거야? 내가 대체 이 사람보다 부족한 게 뭘까? 왜 나는 하는 일마다 다 실패하지? 그래, 결심했어. 이 사람한테 가서 직접 물어보자. 어떻게 그렇게 성공했는지.
다음 분 오실게요.
드디어 내 차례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제 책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첫 집필한 책이어가지고 좀 많이 부족했죠. 그래도 재밌게 읽어주셔서 감사해요.
네, 근데 저 하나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네, 궁금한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성공할 수 있는 건가요? 지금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잖아요. 인플루언서부터 작가까지 그렇게 실패 없이 살 수 있는 비결이 궁금해서요.
아, 근데 제가 항상 성공만 해왔던 인생은 아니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입시도 실패해가지고 오 년 동안 노량진에서 수험생활도 해봤고, 갑자기 부모님께서 편찮으셔가지고 병원비를 마련한다고 하루 종일 알바도 해봤거든요. 그래도 제가 그냥 진정성 있는 사람이 되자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협찬이나 광고를 직접 받잖아요. 그런 것들을 제가 직접 써보고 진짜 괜찮다 싶은 것들만 추천드렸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고 저를 따라 주셔서 결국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길 바랄게요. 네, 파이팅!
진정성, 진정성이라. 내가 진정성이란 게 있는 사람인가?
재훈 씨, 이번 출판하신 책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탑 텐에 선정되셨는데 성공하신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어떤 계기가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제가 무명 작가였던 시절에는 궁핍해서 주식이나 토토에도 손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집 밖에도 잘 나오지 않고 맨날 내 인생이 왜 이럴까 하면서 남 탓만 하기에 바빴죠. 그러던 와중에 진짜 뜻하지 않게 저보다 훨씬 유명하신 분의 삶을 살게 된 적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저는 그분의 성공이 그냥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된 줄 알았고, 저한테도 똑같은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당연히 저도 똑같이 성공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막상 겪어보니 어떠셨나요?
그런 삶에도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는 주식이나 토토가 아니라 직접 제 힘으로 일을 해서 돈을 벌었고요. 번 돈으로 여행도 다녀왔었죠. 많은 일들이 있었고 제 자신이 누군지 잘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는 진정성 있는 작품을 쓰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게 제 성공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이제서야 음이 맞아. On your credit 참아왔지 너무 오래. 아쉬워 눈물이 흘러 내린데도 조금 떠날지도 몰라. 검은 화면 속에 credit I'll be waiting for the happy ending. 올라가는 수많은 이름들 사이 남긴.